이천이십이 한국장애인인권상 공공기관부문 인천국제공항공사. 인천국제공항공사는 공항 안팎으로 교통약자의 이동권 증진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. 인천국제공항공사는 개항 이래 지금까지 교통약자를 고려한 다양한 시설과 서비스를 구축하여 장애인의 공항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교통약자 전용 패스트트랙 수속, 전용 출구 및 전용 수화물 수취구역 조성, 교통약자 전용 라운지 조성 등 공항 도착부터 탑승까지 교통약자 서비스 체계를 구축하여 장애인의 이용 편의를 향상하고 있습니다. 또한 교통약자 여행 상품 개발, 교통약자 이동권 증진을 위한 사회공헌 사업 확대, 교통약자 편의 증진 정책과제 연구 등 다방면에서 국내외로 장애인의 이동 여건 향상을 위한 활동을 전개하여 장애인의 인권 증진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천이십이 한국장애인 인권상 공공기관 부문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천국제공항공사 사장 김경욱입니다. 공기업 중 최초로 제이십사 회 한국장애인인권상을 수상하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번 계기로 그 노력을 인정받게 된 것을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인천공항이 아직도 부족한 부분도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이번 상을 독려의 의미로 받아들이고 앞으로 장애인 인권 향상에 더욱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인천공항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인천국제공항공사의 수상을 축하합니다.